광복동의 메아리. 55세 은주는 30년 만에 처음으로 부산국제시장 광복동 거리 입구에 섰다. 거리는 여전히 사람들로 북적였지만 상인들의 외침과 씨앗호떡의 달콤한 냄새, 낡은 간판과 화려한 네온사인이 뒤섞인 풍경은 망원경을 거꾸로 들여다본 기억처럼 느껴졌다. 익숙하면서도 낯설고 믿을 수 없을 만큼 멀게만 느껴졌다. 그녀는 인파를 헤치며 천천히 걷기 시작했다. 친구 수키네 책방이 있던 자리를 지났다. 그곳에서 수키와 함께 몰래 만화책을 보며 몇 시간이고 보냈었다. 지금 그 자리에는 번쩍이는 화장품 가게가 들어서 있었고 젊은 관광객들이 가게 앞에서 웃으며 셀카를 찍고 있었다. 조금 더 들어가자 수키와 함께 숨바꼭질을 하며 드나들던 좁은 골목길이 나타났다. 그녀는 거친 벽돌담 위로 손을 쓸어보았다. 담은 기억보다 차가웠고 어쩌면 자신의 손이 더 따뜻해진 것일지도 몰랐다. 찰나의 순간 바람에 실려오는 수키의 웃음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아이의 맑고 행복한 목소리에 그녀는 현실로 돌아왔다. 7살쯤 되어 보이는 어린 여자아이가 혀를 쏙 내민 채 집중하며 밝은 분홍색 분필로 바닥에 그림을 그리고 있었다. 그곳은 바로 어릴 적 어머니가 처음으로 사주셨던 뜨거운 호떡을 맛보았던 바로 그 자리였다. 그때의 달콤함은 온 세상을 가진 것만 같았다. 소녀가 크고 호기심 많은 눈으로 올려다보았다. 안녕하세요. 아이는 겁내지 않고 말했다. 시장 보물 지도를 만들고 있어요. 은주는 진심으로 아무런 부담 없이 미소 지었다. 아주 중요한 지도처럼 보이네. 그녀는 약간 쉰 목소리로 말했다. 여긴 제 길이에요. 소미는 오직 아이만이 가질 수 있는 확신에 차서 선언했다. 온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게 많은 길이라고요. 은주는 자신의 기억의 무게가 마음을 부드럽게 짓누르는 것을 느끼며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나에게도 한때는 내 길이었단다. 그녀는 부드럽게 말했다. 나에게도 세상에서 최고였지. 그녀의 시선은 부모님의 작은 포목점이 있던 곳으로 향했다. 간판은 달라졌고 아버지가 쓰시던 낡은 재봉틀이 있던 자리에는 최신 휴대폰들이 진열되어 있었다. 하지만 가게 입구에 닳아빠진 타일 한 조각은 그대로였다. 그 익숙한 흔적에 가슴이 달콤 쌉쌀한 아픔으로 저려왔다. 그녀는 이 모든 것에 거대하고 보이지 않는 무게를 느꼈다. 아버지의 재봉틀 소리의 메아리, 가게 뒤편에서 어머니가 끓이시던 찌개의 냄새, 수천 번의 평범한 날들이 남긴 조용한 흔적들. 이 거리는 오직 그녀만이 볼 수 있는 역사를 담고 있는 그릇이었다. 다른 모든 사람에게는 그저 오늘일 뿐이었다. 소미야, 할머니 가게 좀 보자. 근처 좌판에서 목소리가 들려왔다. 소미는 재빨리 은주에게 손을 흔들었다. 안녕히 계세요, 아주머니. 그녀는 분필을 챙겨 할머니의 가게로 총총 뛰어가며 외쳤고 보물지도는 언젠가 수많은 발자국에 지워질 운명으로 바닥에 남겨졌다.
은주는 아이가 가는 것을 지켜보았다. 거리는 더 이상 예전처럼 그녀의 것이 아니었다. 다음 세대에게 물려준 것이었다. 그녀의 기억은 안전하게 잠긴 그녀만의 보물이었다. 이제는 소미가 자신만의 지도를, 그리고 자신만의 메아리를 만들 차례였다. 광복동 거리를 뒤로하고 돌아서는 그녀의 마음에 깊은 평화가 깃들었다. 거리의 이야기는 여전히 쓰이고 있었다.